자, 오늘 말씀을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은요, 특별히 한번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시 한번 시작. 왜요? 유초등부 온 것 같나요? <laughs> 근데 사실 이 문제가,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이 답을 갖고 있지 않으면 교회를 오는 이유가 없죠, 그죠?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어쨌든 그럼 이게 뭐냐 이겁니다. 오늘 이거 말씀을 제 나름대로 함께 여러분과 함께 깊이 주님이 주신 묵상을 가지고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특별히 오늘 약 10명의 VIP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됩니다. 이 예배를 온전히 받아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과 계획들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사실 제가 지금 마음이 좀 많이 무겁습니다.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친구인데 얼마 전까지 우리 교회에서 무디교구에서 섬겨줬던 우리 김덕원 목사님이 저랑 또 굉장히 친한 친구고 기숙사도 함께 같이 써서 3년 동안 뭐 대학원도 같이 맨날 삼시세끼를 거의 같이 먹었던 친구인데 오늘 아침에 갑작스럽게 뇌출혈로 쓰러져가지고 지금 중환자실에 있어요. 아직도 못 깨어나고 있다라고 하는데, 와, 지금 제 마음이 사실은 이 앞에 서 있는데도 마음이 아닙니다. 혹시 제 얼굴에 혹시 오늘 어두움이 있었다면, 오늘 저를 만났을 때 저를 인사하는데 혹시 어둠이 있었다면, 아, 목사님 마음이 지금 참 쉽지 않은구나 라고 여러분 이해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너무나 큰 VIP 축제고 너무나 행복한 시간인데 오늘 아침에 그 말을 딱 듣고 나는데 말씀이 진짜 제 머릿속에 안 들어오고 계속 마음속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 계속 그런 마음이 계속 제 마음에 맴돌기 시작하고, 아, 빨리 깨어났다는 얘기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얘기도 없는 상태로 오늘 이 자리에 오게 되니까 사실 마음이 좀 무겁습니다. 그런데 묵상을 하면서 그래서 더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저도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 앞에 부르심 받을지 모르고요. 여러분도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실지 몰라요. 우리가 지금 제가 한번 예언을 해볼까요? 100년 뒤에는 여기 아무도 없을 겁니다. 이거 예언이잖아요. 진짜예요. 가장 중요한 문제잖아요. 그죠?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요한복음 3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니고데모의 이야기를 가지고 오늘 이 말씀 함께 풀어보기를 원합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자, 우리 숫꼬미 제작, 숫꼬미가 직접 제작해준, 제가 글을 써서 제작해준 아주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누구예요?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요, 우리로 얘기하면 굉장히 사법, 행정, 모든 종교까지도 섭렵하는 산헤드린 공회라는 그 공회의 한 일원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로 얘기하면 굉장히 하나님을 열심히 잘 믿는 사람 하면 니고데모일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질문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보여주세요. 예수님, 하나님 나라에는 어떻게 들어가나요? 자, 이 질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가지고 결국 그 마음에 있는 그 마음 질문을 가지고 어떻게 대답을 하시게 되냐. 그 다음 장 보여주세요. 거듭나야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거듭난다는 게 뭘까요? 다른 표현으로 해볼까요? 다시 태어나면 갑니다. 여러분 천국 들어가려면요, 여러분 다시 태어나야 돼요. 자, 그럼 어떤 그림이 생각이 나요? 엄마 뱃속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잖아요. 다음 장 보여주세요. 그래서 니고데모가 묻습니다. 에이? 엄마 뱃속으로 다시 들어갔다 나오라고요? 아주 1차원적으로 잘 그렸죠? <laughs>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럼 거듭나는 게 뭔지 설명해 줄게 하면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다음 장 보여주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물과 시작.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대요. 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다? 이게 뭘까요? 자, 근데 중요한 문제예요. 다 처음 질문이 뭐였다고요? 천국에 어떻게 들어가냐고. 근데 그 답이 뭐냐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에 지금 사실 어렸을 때부터 교회 다니는 청년들 뭐 거의 많이 있고 또 새로운 청년들도 있지만 제가 얘기할게요. 여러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셨나요? 뭔지 알고 그렇게 대답하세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게 뭔데요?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는 게 뭔데요? 근데요, 오늘 말씀에 근거해 보면 여러분 정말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지 않았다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았다면 여러분 천국 못 들어간다니까요. 그럼 물과 성령이 뭘까요? 그 말씀이 에스겔서 말씀에 보니까 조금 우리에게 이해할 수 있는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스겔서 말씀, 에스겔 제가 보내드린 거 있죠? 36장 25절부터 27절 말씀. 한번 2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자, 여기서 한번 한번 보세요. 그냥 말씀 띄워주세요. 맑은 물을 너희한테 뿌렸더니 너희로 정결하게 되는데 너희들의 모든 더러운 것, 이게 뭘 얘기하는 거겠어요? 죄겠죠, 그죠? 그 더러운 죄가 깨끗해진다. 이게 물이에요.
자, 그 다음 절 한번 보여줄게요. 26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요.
자, 여기서 말하는 새 영, 새 영을 너희한테 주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새 영이 뭘까요? 성령이에요. 자, 에스겔서 말씀에는 아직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기 전에 예언된 말씀이니까 이 에스겔서 말씀은 오늘 본문에 있는 그 성령이라는 단어를 여기에서 좀 풀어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 절을 볼게요. 마지막으로 읽어봅니다. 시작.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자, 이게 물과 성령입니다. 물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하여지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재되어져서 그 성령으로 인해서 성령이 주시는 마음대로 살아가는 자, 이거를 가리켜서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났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천국 들어가려면요, 첫 번째 죄가 없어야 돼요. 여러분 안에 죄가 없어야 돼요. 그 다음 누가 오셔야 돼요? 성령님이 임재하셔야 돼요. 성령님으로 새롭게 태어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니까요. 자, 물어봅시다. 여러분 죄가 해결되셨습니까? 여러분 죄 없으세요? 성령 여러분 안에 함께 하십니까? 자, 이 문제가 해결돼야지만 우리는 어디에 갈 수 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그러면 물과 성령으로 정말 거듭나여지는 그 모습이 결국 무엇이냐? 우리 죄가 어떻게 해결되어졌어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에 이르게 됐잖아요. 그러면서 우리 안에 누가 찾아오셨다고 얘기합니까? 성령이 찾아오셨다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 말씀을 가리켜서 요한복음 3장 16절의 결론을 이렇게 맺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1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우리 가운데 보내셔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겁니다. 어떻게 해결하셨냐면 그분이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셨어요. 또 그분이 또 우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누가 오셨어요? 성령이 임재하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 여러분이 어렸을 때부터 아마 달달 외운 청년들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이 말씀이 어디에서 나온 거냐면 바로 이 니고데모 이야기를 통하여 결론을 맺는 겁니다. 예수 믿으십니까? 자, 그럼 예수 믿는다는 게 뭐냐 이거예요. 아마 오늘 처음 온 청년 가운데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은 청년들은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할 겁니다. 그러면 제가 한 가지 질문을 해볼게요. 우리가 죽으면 어떻게 되죠?
우리의 육은 한 줌의 흙이 됩니다. 우리의 영은요, 원래 인간은요 죽음이라는 게 없었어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생명 되시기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 창조되어진 아담과 하와는 죄가 없는 상태고 하나님과 함께한 존재이기 때문에 죽음이라는 게 그를 이렇게 지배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근데 인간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게 됩니다. 자꾸 죄, 죄, 죄 하니까 이 죄가 뭔가라고 생각이 되는데, 죄는 원어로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걸 우리는 죄라고 이야기하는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짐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존재가 됐고, 이것에 대한 결과가 뭐냐? 죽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떨어진 모든 인간은요 죽을 수밖에 없게 되는데, 어떻게 죽을 수밖에 없게 됐냐? 일단 육체는 원래 처음 창조되어진 뭘로? 흙으로 되고요. 그 다음 그 영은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성경의 표현으로 얘기하면 음부, 여러분이 알고 있는 개념으로 이야기하면 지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게 인간의 상태였어요. 모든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서 그 육체는 흙으로, 그의 영은 음부로, 여러분이 알고 있는 개념의 지옥으로 들어가게 됐단 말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 거예요. 근데 누가 오셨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대요. 자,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려지시는 그 예수님께서 우리랑 똑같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단 말입니다. 우리랑 똑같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면 이게 참 재밌는 내용이잖아요. 왜 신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가 왜 자기가 만든 피조물이라 할 수 있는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냐 이겁니다. 왜 오셨죠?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그럼 오셔서 실제로 무엇을 하냐? 그분도 동일하게 육신을 입으신 분이기 때문에 주변에는 사단, 마귀 사탄이 공격하는 그 공격으로부터 계속적으로 공격을 받습니다. 왜? 사단은 그 예수의 육신을 죄 가운데로 끌어가기 위해서. 그런데 그 예수님은 죄를 범해요, 안 범해요? 범하지 않습니다. 왜요? 그분은 하나님이시거든요. 하나님이신데 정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인데 우리랑 똑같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긴 했지만 진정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죄로부터는 완전하게 멀어진, 분리된, 그리고 하나님과는 완전한 하나된 삶을 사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그분에게는 죽음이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왜? 죄가 없는데 죽음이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에요. 죽음이 필요 없어요. 그런데 그분이 죽음으로 가시는 거예요.
갑자기 십자가에 달리세요. 그래서 그 육체가 어디로 들어가요? 무덤 속에 장사 지내집니다. 우리로 얘기하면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길로 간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의 영은요? 그는 죽을 필요가 없잖아. 그 영도 죽을 이유가 없잖아. 영의 죽음이라는 게 뭐냐면 음부, 지옥으로 들어가는 걸 영의 죽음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예수님 영의 죽음을 경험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이 갑자기 그 영도 음부 권세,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지옥이라는 권세로 들어가시더라는 거예요. 왜? 왜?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대속이라고 합니다. 그건 뭐냐면 사실 우리가 이 육신의 죽음과 함께 영의 죽음으로 갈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데 그 예수님께서 우리랑 똑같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대신 그 값을 치러주는 거예요. 내가 대신 가는 거예요. 그 값을 치르러. 육신의 죽음과 또 뭐의 죽음으로? 영의 죽음으로. 근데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거기에서 그 음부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그냥 영의 부활, 영이 그 음부에서 나오는 정도가 아니라 육신, 무덤에 잠자는 육신까지 완전하게 부활하셔서 모든 사람들 앞에, 제자들 앞에, 많은 사람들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내가 그 모든 값을 치르고 부활했다. 내가 너희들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대신 갔어. 내가 갔다 왔거든. 그러니까 너희는 더 이상 안 가도 돼 라고 선포한 게 복음입니다. 너희는 안 가도 돼. 왜? 대신 치르셨으니까. 만약에 우리가 여기 어제 나이트 마켓에서 같이 식사를 하는데 제가 뭐 새로운 청년 몇 명만 좀 주긴 했는데 5장을 줬어요. 그리고 어떤 친구는 데려가서 그 돈을 딱 내주면서 여기 커피 한 잔 주세요 이랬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냈잖아. 그럼 그 친구가 또 낼 필요가 있어 없어? 이게 대속이에요. 이게 대신 값을 치러주는 거잖아요. 그죠? 예수님께서 그 값을 대신 치르셨기 때문에 그 사람은 더 이상 죽음으로 갈 필요가 있다 없다? 이게 모든 인간에게 선포된 거예요. 단 이 사실을 아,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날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게 바로 이거구나. 아, 그럼 나는 그렇게 되겠네 라고 그 사실을 믿는 자들, 그들만이 이 놀라운 은혜의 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여쭤볼까요? 모든 청년들, 뭐 새로운 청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들지만 여러분 모든 청년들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가만 있어봐. 우리 같이 함께 천국 가야 되는데 가만 있어봐. 이것에 대한 대답이 이거밖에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진짜 진심으로 한번 여러분 마음 가운데 이게 정말 그냥 의심 없이 안 믿어질 수도 있어요. 안 믿어지는 거에 대해서 제가 억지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정말 믿어지는 청년들은 한번 크게 한번 아멘이라고 한번 대답해 보세요. 정말 이 모든 사실을 믿으십니까? 할렐루야. 이것을 믿는 자들에게는 더 이상 그 일이 일어나지 않고 단 육의 죽음은 있습니다. 당장 지금 죽으면 우리의 육은 한 줌의 흙으로 가는 그 길로 갈 겁니다. 그런데 영은 더 이상 그곳으로 가지 않아요. 어디에 가요? 하나님이 계시는 보좌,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 그 보좌에 갑니다. 그럼 목사님, 육은 아니 죽음이 없다면서 왜 육은 죽어요? 아니요. 지금 당장은 흙으로 가는 것 같지만 나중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신다라고 약속하셨거든요. 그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그 육신도 부활할 거예요. 그래서 이 부활의 육신을 온전하게 입고 우리가 주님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 믿는 자들이 무덤에 들어간 한 줌의 흙이 되어지고 또는 뭐 납골당에 들어가 있든지 뭐 어디 바다에 뿌려졌든지 그 먼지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잔다. 잔다. 왜? 나중에 다시 부활할 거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죽음이 없는 존재가 됩니다. 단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가장 중요한 본질입니다. 사실 이것에 대한 믿음을 아직 갖지 못한 청년들이 있다면 여러분 열심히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예수님, 저 말씀이 믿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요, 이것을 믿지 않으면 사실 교회에 다닐 이유가 없어요. 아니, 교회 다닐 이유가 없는 건 아니에요. 다녀서 여기에서 그 믿음을 갖게 돼야 되겠죠. 근데 이게 가장 중요한 교회의 본질이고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천국은 어떻게 들어갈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뭐하면? 믿으면. 그래서 어렸을 때 여러분이 부지런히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간다, 천국 간다 한 거예요. 왜? 아까 얘기했던 대로 물과 성령으로, 다시 말하면 여러분의 모든 죄가 해결되어지고 성령이 여러 가운데 임재하여져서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져서 언젠가 하나님 약속하신 그 나라에 들어갈 존재이기 때문에 이 믿음을 가지고 가는 겁니다. 자, 근데 오늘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그게 뭐냐?
예수님을 믿고 구원 얻은 모든 자들의 표본이 되신 분이 있었는데 그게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왜냐면요, 예수님께서 뭘 입고 오셨다고요? 우리랑 똑같은 육신을 입고 오셨단 말이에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이라는 사람한테 가서 침례라는 걸 받아요. 그럼 침례가 뭐예요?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는 침례식 있잖아요. 자, 이번에 6월 며칠 날이죠? 26일 날 침례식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마음 가운데 침례를 받아야 되겠다는 청년들을 함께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실 이유가 있어 없어? 자, 참고로 침례라는 건 어떤 의미냐면, 자, 물속에 들어갈 때 이 들어가는 걸 우리는 죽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물속에서 나오는 걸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부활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난다는 의미를 갖는 게 뭐예요? 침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어떠한 이런 형식, 이런 어떤 예식을 통하여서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함께 죽었고 다시 태어난, 아까 얘기했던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고 선포되어지는 것이 바로 이 침례식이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침례를 받을 이유가 있다 없다? 아니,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 침례를 받을 이유가 있어 없어? 없잖아요. 근데 누구한테 침례를 받죠? 침례 요한한테 침례를 받는단 말이에요. 침례를 엄청 잘해요. 침례 요한이 침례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근데 갑자기 예수님 찾아가서 자기를 침례를 하나니 침례 요한 입장에서는 하는 게 좀 어때? 아, 이건 아니잖아. 어떻게, 예수님을 어떻게 침례를. 근데 마땅히 자기가 받아야 될 일이라고 하면서 요한에게 이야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질문해 볼게요. 왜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셔야 될까요? 여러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마음 가운데 묵상으로 주어진 마음은 뭐냐? 신기하게요. 예수님은 우리랑 똑같은 육신을 입고 오셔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모든 표본이 되셨어요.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을 다 경험하세요. 죽음까지도. 그러면서 침례도 받으시면서 뭔지는 모르지만 우리 모든 자들로 하여금 내가 침례 받은 모습, 이 모습처럼 너희들도 침례를 받으라라는 어떤 예수님의 메시지가 담겨 있는데 그 말씀이란 말이에요. 한번 그 말씀을 봅니다. 어디냐면 누가복음 제가 띄워드렸죠, 말씀. 제가 보내드렸죠. 마가복음이네요. 마가복음 1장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시고
자, 참고로 세례라고 써있는데 침례라고 읽는 건 저희 교단이 침례 교단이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정체성이 중요한 문제라 우리가 좀 더 상기하기 위해서 그렇게 읽습니다. 그 다음 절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오, 하늘이 갑자기 갈라져요. 그러더니 계속 읽겠습니다.
성령이
시작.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자, 갑자기요, 침례를 받고 딱 나왔는데 하늘이 갈려지면서 거기서 비둘기 같은 게 쭉 내려오는데 그게 뭐래요? 성령이래요. 그 다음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갑자기 하늘에서 보좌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하는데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는 선포가 그 자리에 있게 됩니다. 침례를 받고 올라왔는데 하늘이 갈리면서 성령이 그 가운데 임재되는 그림과 함께 하늘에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그럼 이 그림이 어떤 그림이냐? 어떤 그림이냐? 침례를 받는 자는 누구냐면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마음 가운데 물과 성령으로 새롭게 거듭난 자들이 침례를 받는 겁니다. 그러면 침례와 구원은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 없다? 없다. 자, 다시 생각해 보세요. 자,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이렇게 표현하면 웃기긴 한데, 예수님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는 분이에요, 없는 분이에요? 당연히 있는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믿지 않는 자가 침례를 받는 게 아니라 이미 믿는 자들이 침례를 받는 거예요. 그럼 믿는 자들이 침례를 그럼 왜 받냐? 예수님께서 침례를 왜 받냐? 받고 올라오는 순간 뭔가 성령이 그 가운데 임재하고 있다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시고, 그러면서 하늘에서 소리가 있는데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는 선포와 함께 이 모든 세상에 선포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악의 세력에게, 음부의 권세의 세력에게. 얘는 바로 누구다? 내 아들이다, 내 딸이다. 이 침례의 의미는요, 다른 게 아니라 여기에 모든 모여있는 자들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바로 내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 된 자다, 하나님의 딸이 된 자다라고 이 세상에 선포하는 아주 중요한 의식이에요. 우리 예수님도 하셨어요. 그러면서 우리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기억하게 되냐? 물속에 들어가는 건 뭐라고요? 그 예수님과 함께 뭐 한 거예요? 죽은 거예요. 아까 우리가 처음 얘기했잖아요. 거듭남, 다시 태어난다. 그게 죽는 거란 말이에요. 다시 죽어야 다시 태어나죠. 그죠? 물에 들어가는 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려 우리가 함께 죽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 물속을 다시 나와서 새롭게 태어났는데 어떻게 새롭게 태어났냐? 이제는요, 그냥 예전의 내 옛 모습이 아니라 새로운 모습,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선포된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믿으십니까? 이미 구원받은 자들이 이 예식을 통하여 이 세상에 선포하는 겁니다. 나 하나님 백성이야. 나 하나님 자녀야. 세상에 있는 모든 자들이 우리를 건드릴 수 있다, 없다? 없다. 이 예식에 함께 참여되길 원하시는 청년들은 여러분 목자님들에게 침례 신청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때문에 약 2년 만에 하는 침례인데요. 생각보다 많은 청년들이 아직 침례를 안 받았더라고요. 너무 중요한 의식이에요. 또 개인 면담을 여러분에게 할 겁니다. 혹 마음 가운데 아, 이번에 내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에 선포되어지는 그 예식에 동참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드는 감동이 있는 청년들이 있으면 오늘 당장 목자들에게 꼭 톡을 남기셔서 신청해 주시면 그것들을 모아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 얻은 자들의 삶이며 동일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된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이 길을 함께 따라가길 소망하십니까? 아닌가 보네요. 다시 한번, 정말 예수님을 믿는 그 자리에 함께 동참하여 그 길을 따라가는, 정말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하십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담대히 하나님의 자녀됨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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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